또까 오늘은 패러다임트리거를 찍어보겠습니다.
TV.
오늘은 다른 친구가 왔어요. 뒤에는 패자인 저 뭐죠 이름이?
시체가 있죠. 메카고질라 시체가 있죠.
메카고질라. 그 옆에는 루피.
자,
그리고 오늘 아들이 데리고 온 데모 고르곤.
고르곤.
과연 여기서 누굴 데리고 와야 되죠?
여기서는 이게 루기아 특이를 뽑아야 됩니다.
그렇죠. 루기아 특일.
얘는 이게 봐봐요.
정말
입이 5개니까 잘 물어올 겁니다.
예, 물어온답니다.
알이라면은 모가지가 꺾일 테지만. 자,
잔인한. <laughs> 아무튼 오늘은 패러다임트리거 참 오랜만에 까는 건데 영상이 없죠. 우리가 패러다임은 처음 찍는 것 같은데요.
패러다임을 처음 찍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.
예, 많이 까봤지만 영상은 처음이라는 거. 오늘 또 저번처럼 서치를 할 텐데 <laughs> 한 방에 뽑으면 끝입니다.
한 방에 뽑자.
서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루기아 특일 나오고 한 방에 뽑자.
서치를 과연 서치가 될 것인지, 얘랑 얘가 과연 서치일지 한번 서치를 했습니다. 서치, 신의 손 서치 보시죠. 두 팩 과연 서치가 되어서 한 방에 끝이 나서 또 아들의 눈물이 흘릴 것인지.
아이,
근데 루기아 특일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죠?
루기아 특일 나오면은 동간작동을 하도록 하죠.
가장 비싼 루기아 특일. 그럼 일단 잠깐만. 예, 안농 그 V스타를 뽑았네요.
일단 안녕 브이스타
V스타로 뽑았고요. 과연 이게 또 V스타 같은데요.
피카츄.
예, 일단은 패러다임에 놓는 V스타는 다 뽑았죠. 그죠? 그러면 이제 SR이나 그런 게 놓으려면 이제 한 팩씩 하다가 V카드 놓으면 5장 뒤에 다시 V카드가 놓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많이 까터 저희?
자, 첫 번째 팩.
이번 아빠가 까보시죠. 첫 번째는
야오번 듀란 카드가 좀 붙어있네요. 뱅크 갱도라.
이제 처음 V 나올 때까지는 아빠가 까는 걸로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처음에 V가 일단 나와야 돼요. 뭐 다른 좋은 카드가 없기 때문에 예전 이게 몇 세대 포켓몬이죠?
이게 기억이 안 납니다.
예, 아무튼 이 세대 포켓몬 카드는 V 아니면 V스타 아니면 SR이나 뭐 특일 말고는 없어요.
포켓몬 세대를 기억을 안 해가지고.
AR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뭐 가팩 이런 것도 없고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V 놓을 때까지 까주시면 되고요. 아직 안 나오죠? 이제 잘 나올 때가 됐는데, 오, V가 계속 안 나오죠. 지금 몇 팩, 5팩 깠는데.
아, 여기 있는 거 아닌가요?
자, 이제 V가 나올 것 같습니다.
여기
이번에 V가 6팩짜리거든요. 그러면 이제 V가 나와줘야 됩니다. 예, 맞죠? V, 루기아 V.
5팩 뺍시다.
이제 그 다음 서치하는 방법은 5팩을 뺍니다. 그 다음에 한 팩, 예, 한 팩.
이거 한 번에 깝시다.
그리고 5팩.
다음에 다시 한 팩. 이게 한 번씩 틀릴 때도 있어요. <laughs> 그건 운입니다. 한 팩. 이러면 지금 세 팩 말고는 좋은 게 없다는 얘기거든요. 그럼 이 세 팩을 동시에 아들에게 줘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SR이 나올 수도 있고 그냥 V로 끝날 수도 있고 V로 끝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이게 옛날 팩은 노 CR 같은 게 no SR 카드가 팩 이
옛날엔 이미 옆으로 봤습니다. SR 같은 거 있습니다.
박스였기 때문에 보겠습니다. 어떻게 나올지.
제가 봤을 땐 SR 같은 게 있었던 걸로 봤는데.
일단 V 안녕 V 나왔고요. 그 다음 팩
안녕. V가 나왔고요. 안녕.
다시 또 V 마지막인데 한 팩. 아, 노살인가요? 아, 이래 되면 이게 노살 팩 같은데요. 지금 다 나왔죠?
아, 노스는 아닙니다.
그러면 일단 마지막 4팩 남은 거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운! 아, 여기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.
보통은 이래 되면 노살입니다. 망했습니다. 결론은.
혹시나.
정말 포켓몬 카드 중 최악의 노스알!
이제 다 아빠가 까시죠?
이런 게 당첨되면 좀 화나죠? 한 박스를 샀는데 노살이다. 정말 포켓몬 카드 하기 싶으십시오? 없죠?
저 로브라를 갈까요?
예, 이래 되면 노스알 박스입니다.
아닙니다. 혹시나.
혹시라는 게 없습니다. 다 까봅니까?
네, 다 까보죠, 뭐.
아, 여러분들한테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일단 다 까보겠습니다.
아빠가 까세요.
그러면 제 말이 맞는지 노스알로 끝난 팩인지.
아빠가 까보시죠.
이게 봉입률이 정말 옛날에도 이랬나요? 계속 봉입률은 안 좋았죠. 요즘에 좀 세대가 바뀌면서 AR 카드도 나오고.
맨 뒤에 것만 빼서 한번 까보.
한번 보실까? 그냥 바로 보죠. 카드가 좀 오래됐나요? 이게 잘 안 떨어져요, 카드가.
한 팩을 뒤로 한번 까보겠습니다.
네, 또 없죠? 현재로서는 노스알 최악의 박스를 산 것 같습니다. 자, 몇 팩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지금 아들이 까자 해서 지금 까는데, 아, 제가 보기에는 무조건 노스알 박스입니다.
노살이 맞는 거 같네요.
아까 그 규칙 보셨죠? V 카드가 나오면 5개 뒤에 다시 V가 시작하고, VMAX 같은 경우는 이제 딱 티가 나게 꽂혀 있어요. 중간에 집어넣기 때문에 이제 몇 팩 안 남았습니다. 없죠? 없어요, 없어요. 근데 혹시 몰라서 지금 아들이 그런 것 같은데 없습니다. 노살 박스입니다.
한 팩 줘요. 제가 깔래요.
참 슬픈 일입니다. 두 팩 남았는데
아, 와, 노스알이 맞는 것 같습니다.
네, 노스알입니다.
제가 한번 봐보고
최악의 박스. 아, 이 구성 보십시오. 이게 노스알 맞습니다. 다 뜯었고요. 아들도 다 확인했는데 결국은 누구죠?
갈게요.
이상한 애를 데리고 왔어요.
자, 훈련시키러 갔다 오겠습니다.
훈련시키러 간답니다.
자, 지금부터 모가지 꺾기 댄스. <laughs>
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. 예, 여러분 한 박스 사면 이렇게 됩니다. 만일에 서치를 하고 싶다, 만약 문구점에서 카드를 볼 때 이렇게 아까 처음에 영상 보셨죠? 보시면 옆에서 약간 패턴이 다른 게 있어요. 그걸 찾아내시면 됩니다. 옛날 2세대 포켓몬 V카드 나오는 세대는 대부분 그래요. 그리고 V가 나오면 그 다음 5장은 빈 거고 그 6번째가 다시 V. 또 V인데 그 V 중에 SR이 있을 확률이 높은데 이건 완전 저희는 망한 팩입니다.
빨리 끝냅시다.
다 보이는 7분이 넘었네요. 영상은 짧고 굵게 가는 건데, 그죠?
네, 또까 TV 끝.
<laughs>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서치하는 법 다들 배우셔서 이번 세대 말고 전 세대 뽑으실 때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또까 끝!
TV 끝.